네, 이곳은 그 서산입니다. 아, 충남 서산에 음, 살고 있는 음, 친구 집을 방문했습니다. 아, 직장 퇴임 후 이렇게 이 서산 땅에 이렇게 멋진 전원주택을 지어서 음, 친구들을 초대해서 오늘 왔는데, 아, 참으로 멋진 친구의 멋진 집입니다. 음, 지금 여기서 바라보는 밖의 풍경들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. 어, 저 멀리 보이는 저수지가 있고, 어, 그 길 따라 쭉 가면 바로 해미읍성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음, 집안을 가득 감싼 아, 오래된 이 소나무의 향기가 집안을 가득 채우고 있는 듯 하고요. 음, 이렇게 밖에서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수다 삼매경에 빠져 있습니다. 음, 내 삶에서의 로망인 이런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어, 이렇게 와봤는데 음, 참으로 부럽습니다. 그리고 이런 집에서 아, 살고 싶습니다. 이렇게 살고 있는 친구의 모습이 너무나 이쁘고 아, 참 좋아 보입니다. 마음으로 깊이 축하해주고 싶고 이 삶에서 삶의 제이 여정을 시작하는 친구 응원하고 싶습니다. 음, 지금 해가 어, 기울어가는 늦은 오후 나전인데 내일 아침에는 어떤 풍경이 펼쳐질까 참으로 기대됩니다. 음, 안주인 친구가 네. <laughs> 아, 좋다.